안녕하세요. 우영하TV 우영원장입니다. 이번에는 천장관절의 통증이 있을 때 어떤 질환들이 이제 주로 문제가 되는지, 감별 포인트도 있고 감별해야 될 질환들 어떻게 치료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다른 논문이 있어서 가져봤습니다. Sacroiliac pain, 이게 천장관절인데 천골과 장골, 그러니까 골반과 허리의 이제 중간 부분에 있는 그런 통증입니다. 보통 아래 허리 통증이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증상들을 보이는 환자들은 되게 많은데, 그 많은 분들이 과연 어떤 식으로 진단의 틀을 잡으면 될지에 대해서 연구한 논문에서 가져봤습니다. 천장관절 통증은 이제 허리, 그리고 천장관절, 고관절 이 세 부위가 연계가 돼 있죠. 그래서 15에서 30% 정도 그런 초기 천장관절 통증을 이제 호소하는 환자분들이 많은데, 이 질환이 과연 국소 부위 통증을 호소하는 것이 이 천장관절 자체의 문제인지 아니면 다른 데 문제인지 감별을 이제 해봐야 된다고 가설을 세우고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실제 데이터 보면은 척추 환자가 90%입니다. Lumbar spine이라고 되어 있는 파란색 화면이 요추 병변이고, 고관절이 4%, 천장관절이 3%, 그리고 원인 미상이 3%, 그러니까 거의 90% 정도는 허리에서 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진단 이후에 치료 보면은 디스크 제거술이 28%, 그리고 유합술이 35%, 감압술이 5%, 그리고 척추의 X-STOP이라고 극돌기관에 넣는 그런 경우도 1%고, 5% 정도는 이제 고관절 전문가에게 전과됐다. 그래서 고관절 통증 환자의 이제 대다수 환자가 허리에서 기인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고리즘 보시면은 고관절의 충돌 증후군, 우리가 연골판 같은 것이 있어서 고관절 내시경을 했는데 천장관절에 압통이 있는 경우도 있었다 돼 있고, 디스크 협착 환자에서 TLIF이라고 하는 게 이제 유합술이죠. 골절이 있는 경우 있었고, 대부분 허리에 기인한 문제로 있었고, 추간공 병변, 골반 자체의 문제로 인해서 관절경했던 케이스는 좀 드물게 있었습니다. 아까 데이터 보시 88% 정도, 90% 가까이는 척추의 문제, 그리고 내장형 디스크 문제도 좀 있었고요. 후관절 문제도 좀 있었고, SI 조인트가 이제 천장관절 자체의 문제 있는 게 6%, 고관절 골반은 한 2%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50% 이상의 히스토리 이상 이 천장관절 통증이 있었는데 대부분 허리고, 이거에 음성인 경우는 천장관절 자체에 주사 놓는 경우 있었는데 그게 없으면 이제 보존치료하고요. 그리고 작지만 이 천장관절 직접 주사를 바로 놓는 경우 있었고, 골반 병변이 있으면 거기 관절경으로 해결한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보시면 우리가 천장관절을 네 가지, 아래 허리와 천장관절, 대퇴부, 우리가 앞쪽 사타구니나 앞쪽 허벅지 쪽을 보는데 88%에서 90% 대부분 환자가 요추에서 기인하고 이런 환자들이 50% 이상이 천장관절 통증을 호소하죠. 그래서 반드시 천장관절이 아프다고 하신 환자의 주사를 그쪽에 놓는 것도 중요하지만 원인을 찾는 게 중요하니까 그에 기인한 통증인 90% 이상 되는 요추에 대해서 감별이 필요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천장관절 자체로 인한 통증은 적습니다. 6% 정도 되고요. 이 기인한 통증이 이제 90% 이상이 허리이니까 이런 통증 호소하는 환자들은 요추에 대해서 감별 진단을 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계속 동일한 얘기하고 있습니다. 천장관절 통증 90%는 허리에서 기인한다. 고관절은 5%다. 대부분 고관절 통증으로 인해서 치료를 이제 관절 쪽을 많이 하시는데 우선적으로는 척추에 대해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지난주보다 그 감별 포인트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천장관절 통증 환자의 대부분이 이제 디스크, 허리 협착이니까 이에 대해서 확실하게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영하TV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연휴의 마지막 날 좋은 추억 많이 생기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